뭉이야, 뭉이야? <laughs> 편도염약. 내 마지막 머리. 이렇게 귀찮으니까 추리닝 입고. 뭐야? 리코타 샐러드. 망고.
괜찮지, 자기? 아니, 밥이 먹고 싶었어, 나.
이렇게 저거 전철에 못 다니게더만.
아, 어. 어?
근데 왜 이렇게 끝에 자리에?
종이 티켓 할까? 그럼 분위기 좋으니까.
아니야, 이쪽이었어. 끝이었어.
왜 안 줘? 주차권 필요 없어.
십, 십일한 거 맞아? 십 번. 육, 칠, 팔인 거 육, 칠을 했어야지 가운데던데.
오.
어, 하나밖에 안 나와.
그러니까. 어디가? 페이크 쩔어.
무언.
그러니까 깜빡깜빡. 아, 비 비치네.
블로그 해볼까?
<laughs>
아니야? 나 근데 사진은 너무 못 찍어서.
아니, 너 잘 찍지도 않잖아.
띵.
어, 진짜 박규리 너무 창피해. 용이야, 연기도 나고 불도 나와. 얼른 찍어. <laughs> 아, 정말 창피해.
뭐야, 이거, 이거, 이거 주면서 찍어.
오, 소스였네. 오늘도 주리가 잘라줍니다.
내가 먹을까 자르고 있었는데 <laughs> 방향이 내 쪽이잖아. 이거 먼저 가져가고 그게 이거
어, 병아리콩도 있네. 이거 시청자한테 보여줘야 돼. 시청자.
시청자?
<laughs> 시청자 여러분.
구독, 구독자 아니야? 시청자.
<laughs> 병아리콩도 있어. 어, 안 먹어봤어, 병아리콩.
왜 반말해?
어? 너한테 한 말인데?
아,
병아리콩도 있습니다.
가식이야.
어머! 도망갔습니다. 여기 청포도도 넣었고 빵이 도망갔습니다. <laughs> 음, 맛있어?
약간 향신료 맛, 시금치 맛 먹어봐.
야, 진짜 맛있어. 음. 주리가 포크질한 카레 갈릭난. 음, 음. 별론가 본데? <laughs> 별로야?
응. 내가 여태까지 먹었던 시금치 커리랑 완전 달라.
왜? 찐맛.
On your right. 이 역은 전동차와 승강장 사이가 넓으니 내리실 때 발 빠짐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Please watch your step.
많아 보이진 않는데?
허리 펴시고 엎드려 펴시고. 지금은 화면으로 어떻게 나오는지 보여드리는 거예요. 살짝 당기시고 미소 그리면서 살짝 엎드려 펴시고. 지금 얼굴에 표정이 너무 긴장되어 있어요. 얼굴에 힘 푸시고 시선은 이번엔 여기를 봐주실 거예요. 고개는 살짝 왼쪽으로. 좋아요. 턱은 당겨주시고 시선은 여기로. 눈에 살짝 웃어보세요. 한 번 더. 지금 <laughs> 입이 너무 어색해요. 저희 사진 한번 확인해 볼게요. 자, 이빨만 안 보시면 상관없어요.
정신은 살짝 왼쪽으로 좋아요. 턱은 당겨주시고.
용이 얼굴, 주리, 망냥이. 주리랑 이제 따릉이 타고 넘어갑니다.
사람의 우리 우리 서울 사람 하자 너.
나도 서울 살아. 어, 얼굴이 안 보이네. 나도 서울 살아. 어이구, 앞에 장애물이다. 어, 우야노, 우야노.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여긴 크다.
응. 항상 이렇게 다운타운 위에 노티드 있고, 요 귀요미 뽀짝이들 있고.
라즈베리 맛있겠다.
마이콜. 아, 네. 어, 가마하라고.
야, 이거 이렇게 하면 진짜 많이 찍는다.
세상이 빨개.
이거 쓰면 멀미도 안 하겠다. 나 밑에 보고
아, 이거 너무 마음에 드는데. 이거 꼭 뽑고 싶었는데.
한번 해봐. 네 개 할 수 있네.
뭐가 나오는데? 미야오.
준 이거 이거 준비하고.
주리는 참 준비성이 좋다.
해봐. 이미 다 올렸잖아.
너무 답정너스러운 질문이었네. 너무 이쁘다, 너무 이쁘다. 사람 없어?
여기가 정원인가? Hello.
Hi.
다시 할까?
왜, 왜? 브이로그 때문에?
응.
아니, <laughs> 그냥 정말 다정해라. 뚱땡이 모임. 음아, 음아.
너무 뜨거워.
뜨거워. 비빔냉면이랑 물냉면. 육전이 조금씩 올라가 있네.
음.
아, 밍밍한 냉면이구나. 그 면치기 하는 거 보면 짜증나. 막 그럼 다 튀고 면치기 하면 얼굴에 튀잖아. 아, 난 이해할 수가 없어.
응? 응?